이거 절벽인데요, 이거? 예? 안녕, 다롱아. 현재 시간 11시 반이고요. 토요일. 간단하게 뭘 챙겨가는지 그리고 좀 짐을 싸보려고 합니다. 아마 긴 여정이 될 거니까 밥을 좀 여러 개 챙겼고 간단하게 먹을 것들, 뭐 건빵도 있고 이 꿀, 그리고 에너지젤, 이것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한번 챙겨봤어요. 그리고 제가 땀을 많이 흘려서 요거는 이제 식염 포도당? 아씨, 3시간 걸리네. 어우. 저는 지금 소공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비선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바람도 많이 불고 아침에 잠깐 비 소식도 잡혀서 또 날씨가 하늘을 보면 한쪽은 어두운데 한쪽은 엄청 밝아요. 날씨가 이상해. 나도 카메라에는 안 담기는데 조금 어두워요, 저기가. 설악산의 이름에 관해서 보니까 두 가지? 아니 뭐 여러 개가 있겠지만 제가 본 건 두 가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 설악은 이제 가을에 눈이 와서 하지에 눈이 녹는다 해서 설악산인 거고, 또 다른 말은 순우리말로 술알, 그게 가장 높은이라는 순우리말이래. 그러니까 술알에서 설악이 됐다 라는 말도 있고. 불안한 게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등산객을 지금까지 한 명도 못 마주쳤어요. 아, 여기가 진짜 헬인데. 아, 아직 공룡능선은 출발도 안 했는데 퍼지네요. 공룡능선이 어려운 이유는 공룡능선까지 가는데도 오래 걸리고 또 힘들다 보니까 뭐 산을 두 개 오른다 라는 느낌을 받는다던데 진짜네요. 오, 죽겠다. 아직 시간은 많으니까 천천히 올라가 보죠. 마등령 삼거리까지 가야 되는데 경사가 미쳤어요. 전부 다 궁금한 건데 이런 길은 대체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거 만들어 놓은 길만 따라가도 뒤질 것 같은데 이걸 만들면서 올라간 미친 사람은 누굴까? 어떤 괴물들일까? 쓰러진 나무. 다행히 저는 키가 작아서 머리가 닿네. 등산이 아니라 등반이다. 진짜 등반이다. 으이야. 와, 해 뜬다.
아이고, 지금 한 2시간 40분 걸렸는데 2시간 40분이면 안 쉬고 올라갔을 때 치악산 정상들 도착하는 시간인데 전 아직 4분의 1밖에 못 왔어요. 이제 1쿼터 끝났어. 이제 2쿼터 가야 돼. 2쿼터. 와, 카메라 안 담기네. 와, 씨. 우와. 와. 와, 진짜 100대 명산 중에 1경. 와. 에너지. 어우, 식감이. 어느새부터 올라오니까 매미 소리도 안 들리고 바람이 엄청 불어요. 와. 아, 그래도 계단이 반갑다, 씨. 와우. 마등령 다 왔다. 이게 안개가 아니라 구름인가? 뭐지? 지금 해발고도가 1100m인데 구름인가? 모르겠네. 마등령 가기 전에 내리막길이 좀 있네요. 아, 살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내려온 만큼 다시 올라가야 될 텐데. 아, 바람 엄청 분다. 야, 씨, 안개 봐라.
아, 드디어 마등령 삼거리 왔습니다. 아, 씨. 여기서 밥을 한 끼 먹고 출발해야겠네요. 여기서 식사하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람 엄청 분다. 예, 조심하십시오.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왕이 수비 해뜨게 된다고? 아이고,
그래? 바람 조심해요.
예, 조심히 내려가십시오.
예, 예, 그래요.
예.
네.
지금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한번 거야.
야, 바람 죽인다. 이거지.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다. 아, 날씨가 심상치 않아. 아, 조심하십시오. 와, 야, 여기 길이 맞아? 길이 없는데? 여기 아니다, 씨. 아, 뭐, 안개 껴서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좋네요. 너무 좋다. 아, 우, 와, 씨. <laughs> 와, 존나 재밌다, 씨. 오, 와, 씨. 야, 이거 어떻게 가라고 이렇게 만들었지?
오! 저 나무가 쓰러져 있네. 다행히 나는 머리가 안 다쳐. 와, 여기 뭐 경사가 아주 그냥 경사 났다 아주. 뭐가 보인다. 뭐가 보여. 와, 간만에 뭐가 보이네 좀. 아, 죽인다. 그냥 뭔지 모르겠는데 죽인다. 내가 지금 저기를 건너온 건가? 저기서 요렇게 타고 여기를 이렇게 온 건가? 야, 저기 설마 내가 앞으로 타야 되는 건가? 아니, 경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씨. 와, 쉽지 않네 이거. 어딜 잡아야 될까? 여기 아니야, 여기다. 오케이. 오, 이거 뭐야? 이 설마 일로 가야 돼? <laughs> 아니 이거 절벽인데요, 이거? 내 키만 해. 와, 너무 재밌다, 씨. 아, 이거 어딜 밟아야 되냐? 하, 씨, 모르겠다. 아니야, 오른발? 오른발 밟고. 후! 우와. 미쳤다. 와, 미쳤어. 내 여기로 올라왔네. 야, 여기 캠프파이어 하기 좋다.
가보자. 이히, 어떤 나쁜 사람이. 우와. 아. 와, 이제 다시 오르막길 시작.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다. 와, 두 번째. 죽인다. 저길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우와. 우후후후. 야, 이거를 거꾸로 왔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와, 무슨 사연이 있었을까? 누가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지금 7시간 26분 정도 왔고, 아마 이 길이 노인봉 올라가는 오르막길 같은데, 와, 쉽지 않네. 생각보다 엄청 힘들다 느낌은 아닌데 그냥 코스가 너무 길어. 마등령이 오히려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뭔 느낌이냐면, 그래도 공룡능선은 볼 게 있고 코스가 재밌다고 해야 되나? 근데 마등령은 그냥 뭐 볼 게 없으니까 힘이 안 나. 내가 이상한 건가? 야, 되게 기괴하다. 아, 뭐 바람 때문에 말을 못하겠네. 씨.
와우. 예? <laughs> 우와. 우와. 가보자. 아, 쉽지 않네 이거. 미끄러운데? 밟고 이쪽을 밟고 또 잡고 이쪽 잡고 간 다음에 또 잡고 발 걸치고 어디로 가야 돼? 또 발 밟고 오케이. 후, 후, 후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와우. 길이 참 내추럴하다. 람지다, 람지. 안녕, 다롱아. 오, 오늘 설악산 첫 다롱지인데? 이 자식 사진 찍으라고 가만히 있어주네. 오케이, 이쁘게 찍어줄게. 얼짱 각도로. 다롱아, 다롱아, 나 지나갈 거야. 놀라지 마. 오, 왜 안 도망가니? 오, 이렇게 근접 촬영을 하게 해준다고? 이 자식 쇼맨십 있잖아. 어우 씨, 앉으니까 도망가네. 야, 더 좋은 스팟으로 가주는데? 다롱아, 갈게. 바이. 야, 이거 메이플 스토리에 나오는 그거 아닌가? 황혼의 이슬? 이거 마시면은 내 mana가 좀 회복되려나? 희운각 1.5 남았다. 다 왔네. 다 왔어. 어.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대체적으로 공룡능선은 뭐랄까 오르막길이 짧다고 해야 되나? 좀 가파르긴 한데, 야, 얘도 곧 있으면 쓰러지겠다. 이미 비주얼은 쓰러진 나무다. 그럼 쓰러졌다 다시 섰나? 아. 와. <laughs> 와, 씨. 와, 저기가 희운각 대피소 같은데? 거의 다 왔네. 와, 바람이 무슨, 와, 씨. 아, 빨리 내려가야겠다, 씨. 바람 때문에 쉽지 않네, 이거. 아, 좀 휑하니까 바람이 직방으로 오네, 그냥. 야, 얘는 엊그저께 넘어간 것 같은데? 바람 때문에 넘어간 건가? 근데 아까 저 정도 바람이면 포기할 만한데 <laughs> 웃긴 게 공룡능선 <laughs> 포기할 수가 없는 거. 중도 포기가 안 됨. 가던가 말던가. 뭐 아니면 도임. 공룡능선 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희운각 대피소까지 한 700m 남았으니까, 아, 희운각 대피소를 예매를 미리 해놨어야 됐는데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쩔 수 없이 소청 대피소를, 아, 제가 느낀 거는 작년에 설악산 왔을 때 진짜 제일 힘들었던 게 소청.
와, 진짜 소청봉이 그 가는 길이 0.7km인가 700m인데 진짜 거기서 한 2시간 올라갔나? 아니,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때 심지어 다리에 쥐까지 난 상태여가지고 더 지옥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제일 싫어하는 길 중에 하나예요. 볼 거는 더럽게 없는데 돌계단에 엄청 가파르고. 야, 또 지금은 또 해가 떴어. 야, 날씨 진짜 장난꾸러기 날씨네 이거. 야, 여기 길이 레전드인데? <laughs> 야, 여기 거꾸로 오면 죽겠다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내려가는 게 더 어렵나? 어디로 가야 돼? 좌회전이야 우회전이야? 어허, 내 생각엔 좌회전, 아니 우회전. 아, 씨, 우회전이겠지? 길 없잖아, 그지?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라고? 어우씨, 그게 낫겠는데? 그게 낫겠다. 짧고 힘든 길로 가야겠다. 야, 근데 너무 빡센데 이거? <laughs> 야, 이거 카메라에 담가질려나 이거? 이거 거의 매달려서 가야 되는데? 그럼 매달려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거꾸로? 이렇게? 오씨, 족밥이네? 뭐야, 개쉽잖아 이렇게 하니까. 아니, 거꾸로 가니까 엄청 쉬운데? 그러고 만든 길인가? 아, 그래서 머리가 나쁘면 안 돼. 다시 벗어야겠어. 너무 더워. 우와, 엄청 크다. 희운각이 보인다. 아, 지금 이 체력으로 또 소청을 올라가는 지옥이다, 지옥. 식염포도당. 꿀. 남들 다 대피소에서 라면 먹는데 씨. 아, 가보자. 죽여보자. <laughs>
근데 어째 혼자 와?
아, 또 친구들은 다 군대 갔고 또 뭐, 예, 저는 병역 특례 중이라 일하면서 지금 때우고 있어요.
아, 아니 군대 안 갔어요? 여자친구라도 데리고.
<laughs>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조심해서.
예, 조심 내려가십시오.
소청 1시간이면 올라간다는 사람들 믿지 마세요. 다 자기 기준이지. 최소 1시간 반이야. 최소 1시간 반. 숨 안 쉬고 올라가야지 1시간이고. 아, 지금 1시간 반 걸렸어요. 와, 진짜. 야, 엄청납니다, 지금. 아, 왔다, 씨. 왔다. 와, 버렸다. 진짜. 진짜 이거 신기루 아니겠지? 아, 신기루 아니지? 아, 신기루 아니야. 아. 이리로 가야 되네. 감사합니다. 아, 죽겠다. 아, 드디어 저녁을. 아, 바람 너무 많이 분다.